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에베소서 2장 8절부터 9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 311쪽, 우리말 성경 신약으로는 245쪽에 있는 말씀. 먼저 어른들이 많이 보는 성경을 한번 읽고 그 다음에 우리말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치 못하게 함이니라. 아멘. 이제 우리말 성경입니다. 여러분은 믿음으로 인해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아무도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산악구조대 팀의 자원봉사자로 나와 있는 김재훈 목사예요. 구조팀이 긴 훈련을 시작해서 저녁 준비를 하려고 했는데 음식 재료를 챙기지 못했어요. 무언가를 하려고 했는데 만약에 그 물건들이 없다라고 했으면 어떨까요? 때로는 황당하기도 할 거예요. 자, 오늘 요리를 할 수 없으니까 우리 친구들에게 성경 이야기를 들려줄게요. 이 세상에서 가장 멋지고 흥미진진한 바로 구조 이야기예요. 지난 시간 우리는 예수님께서 잡히신 말씀을 들었고 잡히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야기를 배웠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은 혼란스러웠고요. 예수님께서 죽으셨기 때문에 이 세상을 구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이 세상 사람들을 죄에서 구하기 위해 죽으셨어요. 오늘 성경 이야기는 예수님이 죽으신 후, 그러니까 3일째 되던 날에 일어난 일이에요. 예수님이 죄와 죽음을 이기셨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이에요. 성경 이야기의 제목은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라는 거예요. 부활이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것을 말해요. 우리는 계속 이 단원 성경의 초점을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예수님은 왜 십자가에서 죽으셨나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하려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가 용서받았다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예수님이 돌아가신 지 3일째 되는 날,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갔어요. 아직 해가 뜨지 않아 어두웠죠. 그런데 예수님의 무덤 입구를 막고 있던 큰 돌이 옮겨져 있었어요. 마리아는 시몬 베드로와 요한에게 달려갔어요. 사람들이 주님의 시신을 무덤 밖으로 가져다가 어디에 두었는지 모르겠어요. 베드로와 요한은 무덤으로 달려갔어요. 요한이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천이 놓여 있었어요.
뒤따라온 베드로가 무덤 안으로 들어가 보니 천이 놓여 있고 예수님의 머리를 감쌌던 수건은 개켜져 있었어요. 요한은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사실을 믿었어요. 베드로와 요한은 집으로 돌아갔어요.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었어요. 마리아가 다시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두 천사가 앉아 있었어요. 천사가 물었어요.
여인아, 왜 울고 있느냐?
사람들이 우리 주님의 시신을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마리아가 이 말을 하고 뒤를 돌아보았는데 예수님이 거기 서 계셨어요. 하지만 마리아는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여인아, 왜 울고 있느냐? 누구를 찾고 있느냐?
마리아는 예수님이 동산지기라고 생각했어요. 혹시 당신이 예수님을 옮겼다면 어디에 두었는지 말해 주십시오. 제가 모셔가겠습니다.
마리아야.
마리아는 돌아서서 선생님이라고 말했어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가서 예수님이 곧 아버지께 갈 것이라고 전하게 하셨어요. 마리아는 제자들에게 가서 주님을 보았다고 말하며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전했어요. 한편 예수님의 무덤을 지키던 군인들은 종교 지도자들에게 이 일을 모두 보고했어요. 종교 지도자들은 함께 의논한 끝에 군인들에게 돈을 주면서 사람들에게 거짓말을 하라고 시켰어요.
예수의 제자들이 밤에 와서 너희들이 자는 사이에 시신을 훔쳐갔다고 말해라.
군인들은 돈을 받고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 거짓말을 퍼뜨렸어요.
예수님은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셨지만 죽은 채로 계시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예수님의 순종을 기뻐하셨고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셔서 온 세상을 다스리는 왕이 되게 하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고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주세요.
정말 믿을 수가 없어요. 제자들이 모든 희망이 사라졌다라고 생각한 바로 그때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베드로와 요한은 무덤이 비어있는 것을 보았고 마리아는 빈 무덤을 본 뒤 예수님을 보았어요. 마리아는 제자들에게 살아나신 예수님을 보았다라고 말했어요. 무덤이 비어있는 것을 본 군인들은 어떻겠나요? 그들은 서둘러 종교 지도자들에게 가서 보고했어요. 하지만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다는 사실이 알려지는 것을 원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군인들에게 제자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훔쳐갔다라고 거짓말하라고 시켰어요. 그 거짓말을 믿는 사람도 있었지만 진실을 막을 수는 없었어요.
사람들의 입에서 입으로 소문이 퍼졌고요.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3일 만에 부활하셨다라는 사실은 왜 중요할까요? 만약 예수님이 계속 죽은 채로 계셨다면 어땠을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언젠간 죽어요. 오직 예수님만 다시 살아나셨어요. 하나님은 목숨까지 내어놓은 예수님의 순종을 기뻐하며 그 예수님을 다시 살리셨어요. 예수님의 부활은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셨다라는 증거예요. 예수님은 살아계세요. 우리는 믿음으로 이 사실을 믿고 있어요. 성경 말씀 빌립보서 2장 9절부터 10절 말씀에 보면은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라는 말씀이 있어요. 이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건을 통하여 만왕의 왕으로 높이세요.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을 예수님에게 허락해주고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모든 자들까지도 예수님 앞에 무릎 꿇게 하셨어요. 예수님은 죽음과 부활을 통해 모든 사람들의 죄값을 대신 치르셨어요. 이렇게 죄와 속박에서 벗어나기 위해 죄의 값을 치르는 것을 속죄라고 해요. 예수님의 죽음은 사람들이 죄를 용서받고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가 할 수 없는 완벽한 삶을 사셨고 우리 대신 죽임을 당하셨어요. 우리의 속죄를 위해 희생 제물이 되신 거예요. 하나님은 희생 제물이 되신 예수님의 순종을 기뻐하셨어요. 오래전부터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려는 하나님의 계획을 예수님께서 이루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고 약속하신 영원한 생명을 주셨어요. 최근에 무언가를 축하하거나 어떤 일 때문에 기뻐한 적이 있나요? 무슨 일이 있었나요? 시험 성적이 좋았거나 휴가를 떠나게 되었을 때 기뻤나요? 이 질문을 생각하면서 영상을 한번 볼게요.
정말 대단한 피구 대회입니다. 현재 동점인 상황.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이제 마지막 공격입니다.
시몬이 마티네즈에게 던집니다. 마티네즈가 순순히 공에 맞을 리 없죠. 잘 피했습니다. 아, 이게 뭡니까? 상어팀 멘델슨이 분명 공에 맞았는데요. 마티네즈에게 패스하기 전에 말이죠. 공이 올라갑니다. 모두가 지켜봅니다. 이 공이 어디에 떨어질까요? 아웃인가요? 이제 공이 내려옵니다. 인입니다. 역전입니다. 진 줄로만 알았던 바나나 팀이 챔피언입니다. 극적인 승리입니다.
게임이 끝날 무렵 사람들은 왜 소리를 지르며 함께 기뻐했나요? 예수님이 죽으셨을 때 제자들은 어떤 기분이었을까요? 그리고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라는 사실을 알았을 때는 어떤 기분이었을까요? 우리는 왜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해야 할까요? 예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어요. 죽음도 예수님을 붙잡아 놓을 수 없었어요. 예수님이 죄와 죽음을 이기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용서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어요. 우리는 죽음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예수님이 죽음을 이기셨기 때문이에요. 이 소식 덕분에 모든 것이 달라졌어요. 자, 우리 친구들, 부활의 기쁨, 그 부활이 있기 때문에 우리들에게는 영원한 생명까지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 말씀 우리가 잘 기억하면서 친구들에게 부활의 기쁜 소식을 선포하는 우리 믿음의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날게요.